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우리 어, 삼 차, 사 차 방정식에 대한 중단원 연습 문제에 포함되어 있는 문제 몇 가지랑 대단원 연습 문제에 있는 문제 몇 가지 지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몇 페이지냐면 교과서 팔십오 페이지입니다. 팔십오 페이지 오 번 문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얘입니다. 한 근이 일 플러스 i죠. 그럼 우리는 뭐랍니까? 한 근이 일 플러스 i면 다른 한 근은 뭐가 됩니까? 일 마이너스 i가 되죠. 이 관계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도 나옵니까? 두 근의 합, 합은 얼마죠? 이. 두 근의 곱, 얘는 얼마입니까? 또 이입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이제 어, 이럴 때 에이비, 에이비를 구하랍니다. 그럼 이 수를 집어넣어서 식을 정리하는 것은 너무 무식한 행위고요. 우리는 이 허근의 관계를 아니까 이 주어진 식을, 주어진 식을 이렇게 표현해 보는 거죠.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와 어, 근을 아는 것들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두 근의 이것이 된다는 거죠. 그럼 얘를 전개했을 때 얘를 전개하면 주어진 거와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거와 이거의 곱이 마이너스 이에이입니다. 그럼 여기는 얼마 되어 있어요? 마이너스 이 되어 있으니까 그러므로 a가 얼마란 얘기야? 일이란 얘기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이 식은 다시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이 이퀄 제로입니다. 그러므로 a는, a는 이 차식의 계수니까 어 뭡니까? 마이너스 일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니까 a가 뭐 됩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러면 b는요? 일 차식의 계수입니다. 얘랑 얘를 곱했을 이엑스, 그리고 얘도 이엑스 되니까 얼마입니까? 사가 되겠죠. 그죠? 나머지 두 근 중에 하나 x는 뭐 됩니까? 일 또는 주어진 근 일 플러스 i, 그리고 얘, 이것의 컬렉은 일 마이너스 i 이렇게 주어지겠죠. 어, 문제는 조금 복잡해도 이 문제는 뭐 여러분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넘어가서 음, 넘어가서 어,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육 번 같은 문제는 어, 한번 봐줄 필요는 있는데요. 보세요. 삼 차 방정식이 근이 모두 실수가 됩니다. 그럼 얘의 인수분해 했을 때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엑스 마이너스 베타, 엑스 마이너스 감마 이퀄 제로인데 이 알파, 베타, 감마가 모두 뭐란 얘기입니까? 실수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얘가 인수분해 되는지 먼저 살펴봐야 됩니다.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인수분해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지만 여러분들 차분히 보면 제가 x에다가 제가 일을 대입해 보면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k 마이너스 사 더하기 k죠. 어, x에다 일 대입하니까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럼 다시 얘는 지우고 제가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k, 어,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일 넣었죠. 마이너스 k 플러스 사 마이너스 k죠. 어? 사라지고 사라지고 영 됩니다. 그 말은 마이너스 일이 이 방정식의 두 근이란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얘를 마이너스 일로 가지고 조립제법을 해야 되겠죠. 조립제법 하면 일, 마이너스 삼, k 마이너스 사, 얼마? k죠. 마이너스 일 해주면 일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사가 되고 k가 되고 마이너스 k가 되고 영 되죠. 그럼 그러므로 x 더하기 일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k equal 제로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실근이고 싶어. 얘는 실근이에요. 그러면 이것만 실근이면 되죠. 이것만 실근이면 되죠. 그러면 판별식 d, 사분의 d를 써버리면 사 마이너스 k가 영보다 크면 됩니다. 맞습니까? 실근이고 싶으니까. 근데 실근 중에서는 어, 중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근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같아도 되는 거죠. 그러면 그러므로 k는 뭐보다? 사보다는 같거나 작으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이 부분 잘 체크하셔가지고 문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세요. 그 다음에 칠 번 안 하고요. 팔 번 문제 한번 볼게요. 팔 번 문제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어, 방정식입니다. 여러분 연습 많이 하셔야 될 부분이죠. 얘입니다. 이것의 한 허근을 한 허근이라고 할 때 다음에는 간단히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면 한 허근이니까 얘를 여기에다가 뭐 해주면 대입하면 대입하면 우리 뭐야? 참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더블유 삼승은 일이에요. 아, 이거 가지고 문제 해보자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분수랑 같이 되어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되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통분해 봐야 되겠죠. 더블유 제곱. 어, 여기 더블유 제곱하면 더블유 이게 몇 승이 됩니까? 더블유 삼승 더하기 얘는 더블유 마이너스 더블유 뭡니까? 제곱이면 사승이죠. 마이너스 일이죠. 좀만 더 써볼게요. 더블유 제곱 더블유 삼승은 얼마였습니까? 일이니까 일 플러스 더블유 더블유 사승은 더블유 씨에프, 자, 더블유 사승은 더블유 삼승 곱하기 더블유입니다. 뭡니까? 더블유죠. 어, 마이너스 더블유 마이너스 일이네.
어떻게 됐습니까? 사라지고 사라지니까 분모가 영 되죠. 그럼 얼마 됩니까? 영 된다는 얘기죠. 아, 이런 W를 이용한 문제입니다. 자, 중단원 평가에 있는 문제 제가 세 문제 한번 풀어봤고요. 이 세 문제는 꼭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하고 이제 저는 대단원 평가 문제랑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대단원 평가 문제는 몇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입니다. 대단원 평가 문제는 페이지가 몇 페이지냐면 교과서 백이 페이지입니다. 백이 페이지에 해당되는 문제 몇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 번부터 한번 보시면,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음, 보시면, 자, 이거는 알고 있죠. 다음에서 에이비의 일 때 이것을 구해라. 켤레를 구하라는 것. 구하라는 것은 에이 마이너스 비아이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식만 정리할 줄 알면 되겠네요. 오케이, 해봅시다. 이 식은 이에이 마이너스 에이아이 플러스 b 더하기 사 비아이입니다. 그러면 실수는 실수끼리 이에이 플러스 b, 허수는 허수끼리 플러스 b 마이너스 a, 죄송합니다. b가 아니죠. 사 비죠. 사 비 마이너스 에이아이가 삼 더하기 삼 아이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이에이 플러스 b가 얼마 되고 삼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사 비가 얼마야? 삼입니다. 그럼 얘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이에이 플러스 b가 얼마야? 삼이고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팔 비가 육입니다. 두 개를 더해주면 구 비가 얼마야? 구죠. 그러므로 b가 얼마 됩니까? 일입니다. b가 일이면 a도 얼마예요? 일이에요. 그럼 여러분한테 구하라는 것은 a 마이너스 비아입니다. 몇 번에 있습니까? 이 번에 있죠. 오케이. 그죠? 그 다음 문제 얘도 한번 풀어볼게요. 너무 쉬운 문제인데 기본 문제지만 한 번 더 살펴보는 겁니다. 얘가 이 차 방정식 허근을 가질 때 허근 가져야 돼요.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작아야 되죠. 자, 그럼 바로 실행해 보겠습니다. 짝수니까 어, 사분의 d 씁니다. 반의 제곱 이엠의 제곱 마이너스 m 제곱 마이너스 구죠. 맞습니까? 얘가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 여기는 m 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죠. 얘 풀 때, 얘 풀 때 여러분들 별로 어, 어려워하지 말고요.
허근을 가질 때 구하여라. 그죠? 아, 선생님이 실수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볼게요. 답이 조금 애매하지만 다시 한번 볼게요. 죄송합니다. 뭐 실수했습니까? 선생님이 갈로 안 치고 왔더니 반의 제곱이죠. 마이너스 이엠의 제곱이죠. 어, 그죠? 마이너스 m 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삼엠의 제곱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m 제곱이 삼보다 작아야 돼. 그러므로 마이너스 루트 삼하고 m이 뭐 사이에 있어야 됩니까? 루트 삼 사이에 있어야 되죠. 루트 삼 사이에 있어야 되죠. 여러분이 알다시피 루트 삼은 어, 일 점 칠 얼마 얼마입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것은 뭐야? 마이너스 일, 영, 일. 몇 개 있습니까? 세 개 있죠. 정수입니다. 정수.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삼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문제 많이 보죠. 이차 함수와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접한다? 한 점에서 만납니다. 한 점에 만나야 되니까 우리한테 주어진 문제는 이거죠. 어떤 겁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이하고 엠엑스 더하기 일입니다. 얘와 같아지는 넘겨오면 x의 제곱 마이너스 m 더하기 일 엑스 더하기 일이죠. 맞습니까? 얘를 만족해주는 x가 한 개 있다. 무슨 근? 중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 제곱해주면, 자, 자, 제곱해봅니다. 에, 자, m 플러스 일의 제곱입니다. 판별식 d죠. m 제곱은 마이너스 얼마? 사죠. 이것이 영 돼야 됩니다. M의 제곱 플러스 이 엠 마이너스 삼 이퀄 제로입니다. 근데 이 모든 m의, m의 뭡니까? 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그렇죠? m의 곱은 굳이 구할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m에 대한 이 차식의 합, 얘는 곱이잖아요. 그러면 m의 곱은 몇 번이겠습니까? 마이너스 삼이죠. 여러분들 이제부터 문제를 좀 빠르게 푸는 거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사 번 문제는 조금 말이 조금 어려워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도 넘어가고요. 음, 육 번도 칠 번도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팔 번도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풀 문제가 별로 없네요. 어, 마지막 문제로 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어, 십 번 문제 풀어보면 다음 사 차 방정식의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의 삼 승, 베타의 삼 승의 합입니다. 다 알죠? 이건 뭡니까? 알파의 삼 승, 죄송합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삼 승에서 마이너스 세 배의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죠. 맞습니까? 그럼 우리는 알파 베타의 합과 뭘 알아야 됩니까? 곱을 알아야 돼요. 그럼 우리 뭐 할 줄 알아야 돼요? 얘를 인수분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맞습니까? 얘를 인수분해 하려고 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선택해야 될 게 뭐예요? 자, 보세요. 조립제법을 해줘야 되죠. 그러면 여기 일, 마이너스 오, 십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십팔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무엇에? 십팔의 약수 중에서 일, 이, 삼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집어넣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제일 먼저 저는 뭐 넣어보겠습니까? 일을 넣어볼 겁니다. 일 넣어보면 아, 숫자가 좀 계속 커지니까 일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볼게요. 맞습니까? 마이너스 한번 넣어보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육이죠? 육이니까 십칠이네. 마이너스 십칠, 마이너스 십팔, 십팔이죠. 영 되죠. 그쵸? 이번에도 뭡니까? 상수항이 뭐 돼 있어요? 여러분들 보다시피 마이너스 십팔입니다. 그럼 여러분 당연히 뭐 해줘야 되겠습니까? 일, 이, 삼 중에 하나 집어넣어야 됩니다. 근데 이번에 숫자가 좀 커지고 있죠. 그래서 일이나 마이너스 일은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뭐 넣어볼까요? 저 이 넣어볼게요. 그럼 바로 그 다음 숫자 이 넣어봐야 되겠죠? 이 넣어보면 일, 이, 마이너스 사입니다. 마이너스 팔이니까 구가 되겠네요. 십팔 되고 영 되죠. 그러면 우리한테 주어진 사 차 방정식은 사 차 방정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된다고요? 마이너스 일과 이를 근으로 가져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x 더하기 일, x 마이너스 이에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구 이퀄 제로입니다. 근데 실근을, 두 실근을 알파 베타입니다. 근데 혹시나 여러분 모르니까 여기서 실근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얘 실근이 나옵니까? 판별식 d 사분의 d 쓰면 얼마야? 사 마이너스 구, 영보다 작죠. 얘는 무슨 근 나옵니까? 허근이 나옵니다. 그럼 우리는 두 실근을 뭐라고 하시면 되겠습니까? 알파를 뭐라고 하면 돼? 마이너스 일, 베타를 뭐라고 하면 돼? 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전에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삼승 할게요. 어떻게 합니까? 알파의 삼승 더하기 베타의 삼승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팔이니까 얼마 되겠습니까? 칠 되겠네. 어? 바로 값을 알 수 있으니까 문제 풀기가 아주 수월하게 됐죠. 맞습니까? 맞죠? 여러분, 여기까지가 저희 시험 범위에 있는 문제들 중에서 여러분이 좀 살펴봤으면 하는 문제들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것들 꼭 한번 살펴보시고요. 시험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